볼 시간이야. 내가 먼저 이쪽이다.
이곳 상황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먹지 못해. 악몽이라고. 워, 워, 알았어, 알겠다고. 다 가져가.
사랑해요, 켈라볼트.
억만장자와의 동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저를 구...
죽을 준비됐어?
놈들의 소리가 들려.
많고 많은
안녕, 친구.
내 앞에 군단이 무너지는군.
괜찮은 공격이었어.
제발.
개들이 집게 증폭기를 직접 파괴할 수 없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해?
훌륭한 질문이야.